자, 존경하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을 철저하게 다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센티넬 프로토콜 분석 영상이고요. 정말 진짜 굉장히 너무도 중요하고 중요한 순간에 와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네오도 그렇고 도지도 그랬었고요. 자, 진짜 중요한 시점들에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진심으로 수익 보시고 잘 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1개월은 더 넘은 영상이지만 지난 영상에서 128원에서 반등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자, 영상을 통해서 바로 확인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점과 고점을 그었을 때 대략적으로 4분의 1 구간까지 하락한 구간에서 매수 접근이 가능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정확히 해당 시점에서 반등이 나와줬었죠. 자, 이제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센티넬 프로토콜은 사이버 보안과 가상자산, 자금 세탁 방지를 목표로 하고 있는 블록체인 보안 플랫폼이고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디지털 자산을 악의적인 사이버 범죄로부터 보호하고 자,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단 지성으로 한 위협 평가 시스템, 머신러닝, 분산 malware 분석 기술을 사용해서 가상자산에 대한 해킹 위협을 방지하고 보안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고요. 자, 최근에 가상자산 투자자가 많아지면서 그리고 집단 지성을 바탕으로 한 위협 평가 시스템, 머신러닝, 분산 malware 분석 기술을 사용해서 가상자산에 대한 해킹 위협을 방지하고 보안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고요. 자, 최근에 가상자산 투자자가 많아지면서 투자 금액도 커지고 있고요. 이를 노리고 있는 집단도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죠. 자, 썸씽이나 플레이뎁 해킹 소식도 들으셨을 텐데요. 센티넬 프로토콜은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자산 피해 사건 추적 서비스를 제공해서 추적으로부터 환수를 위한 법적 절차를 전문가와 함께 진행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다양한 신고 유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센티넬 프로토콜 코인은 센티넬 프로토콜 내에서 사용되고 있는 인센티브 토큰이고요. 블록체인 보안 인텔리전스 플랫폼에서 제공하고 있는 보안 도구 및 서비스를 사용하기 위한 통화로도 활용이 됩니다. 자, 쉽게 말해서 보안 프로그램을 센티넬 프로토콜 코인으로 결제를 해서 사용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센티넬 프로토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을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센티넬 프로토콜의 전체적인 차트 모습 보시게 되면 2021년 이때 당시에도 상승 파동 굉장히 강하게 나와줬었고요. 이 당시에 저점 대비해서 거의 30배에 가까운 상승을 했었던 코인인 만큼 현 시점에서 크게 관심 갖고 매매해볼 만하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많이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최저점 기준에서는 2배 이상밖에 안 됩니다. 예전 최고점 570원에서 현재는 119원 근처로 굉장히 크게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현재 가격의 위치가 무릎인지 어깨인지 머리인지 알아야 되고 파동상 현재 위치는 어디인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엘리어트 파동을 적용하는 것이 좀 어렵긴 하지만 대략적으로 보게 되면 강하게 나와줬었던 빔을, 자, 이때를 상승 5파로 보고 최근의 흐름을 하락 3파로 유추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1파, 2파, 3파까지 하락 파동이 다시 한번 마감이 됐다. 자, 그렇다는 것은 다시 한번 상승 파동으로 이어갈 수 있는 확률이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상승 탄력에 대해서 말씀드려보자면 지난 3월 2일에 굉장히 큰 빔이 이렇게 나와줬는데, 자, 불과 며칠 사이에 두 배가 그냥 올라버렸죠. 자, 그만큼 시장 내에서 굉장히 탄력적으로 올라와 줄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수익률을 크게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빠르게 치고 올라가는 종목들은 굉장히 강한 종목이다 평가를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해당 종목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자, 기대 목표가는 더 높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하락하는 종목들은 이렇게 빔을 쏘고 나서 다른 흐름 없이 그냥 이렇게 쭉 내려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센티넬 프로토콜은 다시 한번 반등을 여러 차례 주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점 잘 잡게 되면 추가적인 반등 또 기대할 수가 있겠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잘 보시게 되면 세력이 너무 착한 세력입니다. 자, 이런 착한 고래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물론 나쁜 고래도 있냐고 하면 다 거기서 거기긴 합니다. 자, 그런데 국장에는 나쁜 고래가 많아요. 거기는 깡패 고래, 조폭 고래 많습니다. 그래서 막 하루아침에 하한가를 보냈다가 상한가도 보내고 막 그러죠. 그러면서 코인장이 훨씬 거래하기가 쉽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코인 고래들은 선녀 고래들이다. 너무 크게 오르지만 않으면 오히려 안전하다, 투자하기 안전하다라고 봅니다. 쉽다고 봅니다. 자, 보시면 자, 이렇게 볼린저 밴드 세팅하시면은 자, 이렇게 중심선이 이렇게 자동으로 세팅이 되는데요. 지난 구간에서 이 중심선 기준으로 계속해서 신호를 줬습니다. 자, 계속해서 지지받고 지지받고 하면서 계속해서 자, 여기는 깨지 않겠다, 들어 올리겠다라는 신호를 주고서 빵 터뜨렸습니다. 자, 이렇게 명확하게 기준을 주는 그런 종목이에요. 일봉으로 보시면 이 50선, 이 초록색 선, 자, 이 기준으로 벌써 두 번이나 기회를 줬죠. 물론 최근에 장이 안 좋아지면서 이때 깼습니다. 이거 깼으면은 아, 다음 자리를 봐야 되는구나 라고 판단하시고 다음 자리를 봐야 되는데, 자, 중요한 저점 라인을 깼습니다. 다시 한번 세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기준점 어떻게 잡는지 한번 보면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시점으로 보고 있고요.
자, 120원 라인, 이 라인에서 잘 지켜보셔야 되겠고요. 이 라인 기준으로 신호를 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 지난 영상에서 분명히 128원 기준으로 자, 이렇게 반등할 것이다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고요. 그런데 이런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수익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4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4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